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004 바로 각성버전 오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크 한번 해보죠. 오, 나하고 닮았는데 좋았어. 그 다음에 grunt 한번 뽑아줍니다. 그리고 아마 이게 어떻게 했더라 내가. 일단은 grunt 한번 찍어주고 좋았다. 그리고 나서 tech를 올리지 말고 그냥 grunt만 계속 뽑자. 좋고. 할만한가? 이렇게 됐어. 더 뽑자고. 그냥 grunt만 계속 만들죠. 이렇게 만들자. 일자리 쭉 만들까? 아, 됐다. 오, multi-shot까지 나왔네요. 좋습니다. Nice. 만들어줬고, 페로프 grunt. 이때쯤에서 바로 또 업그레이드 해야겠죠? 좋습니다. 바로 페로프 또 grunt 2까지 만들어줍니다. 오, 개구리 굉장히 귀엽네요. 바로 한번 또 만들어주죠. 그리고 grunt 한번 또 만들어주고, 그래서 3개까지 만든 다음에 업그레이드 한번 해주죠. 해줬고, 울프는 약하지 않, 그렇게 약합니다. 2라운드라서 뭐 세잖아요. 여기는 multi-shot으로만 충분히 제거할 수 있는 그런 라운드예요. 괜찮고 바로 또 grunt 한번 뽑아주고, 이렇게 grunt만, 잠깐만, 잘못 뽑았나 이거? 12. 아, 할만해. 나쁘잖아. 그 다음에 여기도 한번 뽑아주죠. 막 소환해 이제. 소환을 막 하죠. 자, 하나, 둘, 셋. 됐어. 최대한 많이 지어가지고 막아야겠습니다. 오, 좋고, 이 정도의 화력이면 충분히 막을 수 있잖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막아줬고, 오케이, 좋았어. 한 번 더 해줬고, 잠깐만, 또 지어야 되는데 이거 돈이 없다. 생겼다. 좋았어. 좋고, nice. 15원 됐고, 한 번 더 15원만. 됐다. 자, 이렇게 12마리를 만들었는데, 한 17마리까지 만들어 볼게요. 아니다. 하나, 둘, 셋. 맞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맞나? 맞지? 하나 올려주고, 하나, 둘, 셋. 이렇게 한번 만들어줄게요. 좋습니다. 여기는 buff가 들어갈 자리예요. 그래서 남겨놨습니다. Nice, 좋고. 자, 뽑아주고 비워주자. Nice, 됐다. 이제는 그냥 부담 없이 페로프 grunt 다 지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1렙들은 다 지어주지. multi-shot만 나오게. 잠깐만. 조금 위험한데? 됐어. 그 다음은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가 됐으면은 여기 있는 Great Hall을 만들어야 돼요. 요거는 이제 여기 있는 안 지어지는, 건물들을 이제 tech를 만들어주는 바로 그 Great Hall이에요. 안 지어지는 건물들을 이렇게 요구사항을 만족시키게 할 수 있는 바로 그 tech 타워입니다. 타워의 건물입니다.
지금에서 얘네는 3네. 몇이야? 1이라고? 약한데. 멀티샷만 나오게 하자. 멀티샷만 나오게. 아니다. 지금 지어봐 그냥. 타이밍이야 이거. 놓치면 안돼. 그리고 바로 15원짜리 지어주고, 여기에 2레벨이 아마 multi-shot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1레벨은 multi-shot이 없고 그냥 Envenom Spear만 있고. 그렇지, 맞지? Soul Javelin. 굉장히 무시무시한 스킬이네. 오케이. 어디 있고 그것도 한번 업시켜주자. 됐어. 업시켜줬고, 그 다음 뭐였더라? Goblin Tinker, Fortress, Great Hall. 오케이, 맞네. 그리고 15원? 아니다. 뭐야 이거? 어? 얘네 있네? Javelin? 이게 뭐지? 그렇다면 여기 있는 거 바로 지어주죠. 좋습니다. 나머지 4마리인데 이것도 한번 지어줄게요. 이제 트롤 라운드예요. 5라운드인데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은 라운드입니다. 됐고, 해주자고 한번. 좋았다. 됐다. 이쯤에서 한번 stronghold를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Stronghold 지어준 다음에 바로 뭐야? 아니잖아 이거. Stronghold 지어주고 짓고, 아 맞다 맞다 맞다. 그렇게 하게 되지? 맞다. 이거 지어주고 여기 타우렌 직전까지만 업을 할게요. 스켈리 지금으로서는 약합니다. 아직까지는. 자, 됐다. 맞지? 타우렌 맞네. 자, 지어줬고, 오케이. 4마리 남았고, 이것도 나이스 하나 더 지어주고, 지어줬고, 됐어. 40원 되면 바로 한번 지어주자. 됐다. 이제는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하는 게 타우렌이기 때문에 바로 여기서 먼저 stronghold를 지은 다음에 갈게요. 좋고. 오, 굉장히 지저분하게 생긴 Abomination인데, 오, 체력 1500이고, 빨리 2라운드, 빨리 이번 라운드는 끝내고 싶습니다. Stronghold 좋고. 오, 이빠봐. 옛날에는 이게 진짜 되게 고퀄리티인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완전 아니지. 맞지? 지금도 고퀄리티 맞지? 맞는데 제가 뭐지? 뭐 아크 서바이벌이나 아니면은 뭐 GTA 같은 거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눈이 높아진 것 같아요. 예, 그래픽 눈이. 원래 이것도 고퀄이에요, 여러분들. 좀 상대적으로 좀 저퀄인데, 처음 나왔을 때 대박이었었는데 이거. 그리고 코볼트까지 나왔네요. 좀 삐뚤어진 것 같다 뭔가. 됐고, 얘네가 데미지가 있는 거는 공격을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습니다. 공격을 할 때는 뭐지? 앞에다 지었을 때? 그때 하는 것 같고. 됐다. Stronghold 지었으니까 바로 타워를 한번 지어주자. 됐고 됐고. 잠깐만, 이거 아닌가? 맞지? 몇 라운드야 이거? 코볼트인데 바로 타우렌 지어주고, 지어주자고 한번. 지어줬고, 오케이, 됐다.
그 다음 여기서 한번 바로 포트리스 한번 가겠습니다. 그 전에 뭐 내가 지었나? 뭐야? 어딨어? 아, 있구나. 놀래라. 막 흘린 줄 알았네. 그 다음 구울인데, 요쯤에서 파시어를 만들 수 있나? 역시 크리트가 나오네. 이제 슬슬 좋습니다. 바로 이걸 짓지 말고, 파시어를 먼저 짓고 맞나? 해보자 한번. 이거 테크 될라나 근데? 모르겠네. 이거 다음에 보너스 라운드고, 그리고 안되겠다 이거 테크가. 아, 안되겠다. 이번 라운드에서 이거 타우린 지으면 안 됐었는데 괜히 지었나? 아니야 괜찮아. 일단은 해볼만하게 됐어. 할 수 있을 때까지 해봐. 여기 있는 타우린 각성은 Altar of Storm을 지어야지만 만들 수 있습니다. 잠깐만. 아, 맞네. 좀 길어지네. 이렇게 좋고, 그 다음에 보너스 로드 잡아주고 바로 600원짜리 포트리스 업그레이드 하죠. 예, 바로 이렇게 눌러주자. 아, 예, 안 됐네 아직. 됐어. 자, 됐습니다. 이제 눌러줬고, 오, 무섭네 이거. 조금 무서운데. 잠깐만, 이거 해봐. 어쩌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지금은 시간이 안 돼가지고 파시어를 제일 먼저 지어야 돼요. 파시어를 요 가운데다가 먼저 지은 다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게 이번 라운드가 이 다음 라운드 공중이에요. 공중. 굉장히 무시무시한 라운드예요. 포트리스 아직 안 됐고, 테크를 내가 잘못했나 이거? 오, 이렇게, 어우, 가슴이 아프고 엄청 흘리네 되게. 이러면 공중 라운드 엄청 흘리는 거 아니야 이거? 큰일 나겠는데. 아니야 괜찮을만해. 할 수 있어. 파시어 바로 한번 쳐주고 됐다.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멀티샷 잡몹으로 나이스. 그렇지. 느리느리빔 좋고. 잠깐만, 엄청 놓치는데 이거. 와, 나이스. 그렇지. 할 수 있나? 나이스. 할만해. 나오면 파시어가 처리하면 되겠지? 좋고 나이스. 해봐 한번. 좋았어. 하나씩 해봐. 하나씩 제거해봐. 뭐냈네. 체력 몇이지? 아, 1500이구나 사거리. 됐어 그러면은. 그 다음은 3으로로 진화를 시켜야겠네요. 파시어 데미지가 600이니까 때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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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그렇지. 점사 좋고 나이스. 뭐 나이스. 그렇지. 놓칠 줄 알았지. 하지만 놓칠 수가 없었지. 여기서 한번 3으로 한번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700이네 이거. 해야 되나? 이번 라운드는 immolation 가능한데 다음 라운드 골렘이라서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냅둬야겠다 그냥. 아니야, 하자 그냥 한 번만. 3으로를 일단 진화만 시켜주고 업그레이드만 시켜줘. 됐어. 업그레이드만 시켜주고 그 다음은 고블린 팅커를 양옆에다가 지어야겠죠? 좀 이따 지을게요.
바로 싸움으로 한번. 잠깐만. 얘들아, 너무 빨리 잡으면 안 돼요. 하지마, 잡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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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지마. 잡고 싶지? 괜찮아, 좀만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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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여기 있는 사무로가 됐다. 나왔다 이제. 좋습니다. 바로 immolation 먼저 활성화 시켜준 다음에 딜이 좀 높아졌습니다. 나이스, 그렇지. 좋았어. 오케이, 해줬고. 사무로가 안되겠다. 이게 초당, 25초. 아니, 괜찮아, 할만해. 이거 때려주고. 오케이, 나이스. 때려줬고. 하나씩 찍어야겠다 이거. 3으로 가지고 하나씩 찍어주면은 이렇게 공속이 이속이 엄청 느려지네요. 좋습니다. 때려줬고. 오케이, 좋았어. 됐다. 어우, 강력한데 안되지 나한테는. 좋고 나이스. 어디 갈라고. 안되겠다. 비장의 무기 써야겠다. 바로 patrol 길막. 좋았어. 됐다. 이렇게 patrol 해주면은 길막이 되겠죠? 좋습니다. 그 전에 바로 여기 있는 Altar of Storm 한번 지어주죠. 여기 라운드 공중인데 보스 라운드인데 충분히 제압할 수 있습니다. 어딨어? 나이스. 좋고. 그렇지, 할 수 있지? 이거? 나이스. 됐다. 여기 공중 라운드는 immolation으로 충분히 제거해줄 수 있는 그런 라운드예요. 오, 센데 Demon Caster 버티겠다고? 버틸 수 있나 이거? 나이스. 좋았어. 잠깐만. 설마 버틴다고 이거를? 좀 무서운데 이거? 안 될라나? 오, 나이스. 그렇지. 됐어. 못 가게 해야지. 바로 영혼의 뿡! 아쉽는데. 타이밍이 살짝 아쉽네 이거. 타이밍 맞았으면 됐는데. 바로 공업 한번 해주죠. 그 다음에 여기서 타우린의 각성을 한번 만들겠습니다. 요 다음 라운드가 아마 마법, 아, 잠깐만, 큰일 났다 이거. 맞나? 아, 맞네. 오케이. 일단 공업 됐으니까 데미지가 살짝 올랐습니다. 이게 아마 50 정도? 높이, 어디가 이거. 안되겠다. 3으로 처리해. 좋고. 저렇게 새치하는 친구는 바로 처리해야 돼. 이렇게 애들끼리 차례차례 가야지. 아니 뭐 바이패스를 써. 바이패스를 써. 좋고. 됐다, 잡았다. 그래줬고. 그 다음은 마법이 안 통하는 드라이어드인데 이거 할 수 있을까? 오, 나쁘지 않은데 할만해. 좋고 나이스. 얘네는 근데 방어 타입이 미디움이네. 괜찮네. 관통 데미지는 이 사물 앞에서는 어쩔 수 없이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드라이어드를 보고 계십니다. 좋고. 그 다음 바로 타른 한번. 좋았어. 오, 안되지. 좋고. 잡아줬다. 오, Bandit Lord. 하지만 타우린 각성이 무시무시하게, <gasps> 멀티샷 자체가 엄청나네. 데미지 700에다가 와, Pulverize 700, 1000, 2배, 5개 엄청나고, 또는 여기 있는 타우린 각성이 굉장히 무시무시합니다. 그렇다면 바로 여기서 또 공업을 해줘야겠다. 아무래도 크리티컬이 있으니까 이 공업을 통해서 크리티컬 능력을 좀 더 높여보죠. 됐다.
보너스 골드 좋았어. 두 번째 보너스 골드가 왔습니다. 첫 번째는 peon이었고 두 번째는 이게 뭐지? 머럭인가? 워락 많은 것 같은데. 오케이, 괜찮고 할만하고 좋았어. 공속 한번 해줘. 아, 공속은 근데 여기 있는 사무라도 올려주니까 괜찮을 것 같긴 한데 700인가? 하나만 잡아줘, 하나만. 됐다, 앞해주자. 오, 하지만 여기 있는 사무로가 immolation으로 충분히 제거할 수 있겠지? 나이스, 됐다. 잡을 수 있어 이거? 할만하고 좋았어. 나이스, 됐다. 좋았어. 그 다음은 좀비. 눈이 없다. 근데 눈이 원래 좀비가 눈이 없나? 뭐 그래요. 좀 징그럽네. 바로 공업을 한번 해줘가지고 여기 있는 징그러운 좀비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좋고 나이스. 1700 크리티컬. 아까 1500 있었는데 괜찮네요. 그 다음은 오, 나무 러너즈. 체력은 많이 해요. 하지만 여기 있는 타우렌 앞에서는 역시 또 당하죠. 그리고 요 3으로도 업해야 되는데 이거 업을 못하네. 오, 800 바로 업해주자. 아니다, 한 번 더 만들자. 우리 따오린 한번 만들어보자고. 됐다. 한 마리면 좀 외로우니까 두 마리만 만들어주죠. 각성이니까. 오, 셀바나스. 살짝 어둠의 그런 기운이 좀 느껴지네. 어두워요 되게. 일단은 그래, 바로 눌러주자고. 됐어. 공업을 이제 총 공업은 9업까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9업까지만 돼요. 가격은 안 올라갑니다. 멸균수. 오, 체력 12,000인데 하지만 방어 타입이 또 비무장이네. 비무장은 또 관통에게 데미지를 뭐야 입습니다. 맞지? 입죠. 바로 한번 또 찍어주자. 공업 됐어. 그 다음에 이제 곧 있으면은 팅커 딜러 찍어주고 그 다음에 레이드 하나 찍어주자. 요거는 이제 스턴용이에요. 스턴용. 아, 반각할까? 아, 하지 말자 그냥. 오, 드루이드 텔론. 아, 비 드루이드 괜찮은데. 바로 한번 또 찍어주고. 2000이야 이제? 와, 오, 1000이다 이제. 아까 700인가 그랬었는데 괜찮네요. 좋습니다. 좋고. 오, 켈투자드 또 쉽게 잡을 수 있겠죠? 이게 리치킹인가? 리치킹 아닌가 이거? 모르겠네. 됐다. 됐고, 몇 업이야 이거? 7업이야? 2업 남았다 이제. 최대한 공버프를 줘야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600까지 찍어주고. 이제 업해야 되는데 이거 렉사를 언제 할까? 업그레이드 다 하고 할까? 모르겠네. 아, 기다려봐. 미리 지어봐 일단. 팅커 먼저. 고블린 팅커가 짓는데 시간이 상당히 좀 오래 걸리니까 먼저 여기 있는 팅커를 먼저 지어준 다음에 지을게요. 타우렌 치프틴, 고블린 알케미스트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지어봐. 오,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죠? 예. 이게 팅커가 버프예요. 버프 타워예요. 공buff 맞나? 맞네. 공buff 있고 얘는 공속 버프 있습니다. 바로 한번 팅커 지어주고. 됐다. Glaive Throw인데 이것도 솔직히 제압할 수 있지. 나이스, 좋죠. 손쉽게 제압할 수 있었습니다. 제압 완료됐고 600원 모이는 순간 아니다. 그 전에 공속을 한번 업그레이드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이 공속은 좀 느리네 되게. 최대 극한의 공속을 때는 때려야 되는데 극한의 공속으로. 나루비안스, 아 니루비안스. 나이스, 그렇지. 공속 되자마자 바로 <gasps> 오, 오이 뭐 그거네. 텐가이. 거기서 뭐 발사하는 미사일 엄청 빠른데 이거. 좋고 바로 chieftain 먼저 찍어줘야죠. 오, 스피릿 데몬. 오케이. 공업 다 찍었나 이제? 다 찍은 것 같은데. 바로 렉사 먼저 찍어주자. 오, 뭐야. 안되겠다. 얘 잡아. 이 녀석 사형 선고해야겠어. 스피릿 데몬 굉장히 무시무시한데 안돼, 지나가면 안되지 얘네들. 그리고 바로 너는 이쯤에서 Alchemist 지어주고 렉사 됐나? 활성화 시켜주고 됐다. 렉사에서 바로 이름 뭐였더라? 됐어. 스롤 찍어주고 됐어. 그 다음은 여기서 바로 타워를 먼저 찍어야죠. 타워를 찍어야 되는데 제발 찍을 수 있어라 제발. 타워를 몇 시야 근데? 1000이야? 짧다. 찍어야 된다 이거. 제발. 돈 안 되나? 됐다. 됐긴 됐는데 오, 빠른데 근데 나쁘지 않고. 오케이, 좋았어. 됐어. 스롤까지 완성되면은 됐다. 타이밍 딱 완성됐고 좋았어. 공속 보너스 다 보고 좋고 나이스. 오, 할만한 것 같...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 애들. 잠깐만, 이거 아니지? 이건 아니지? 타워를 한번 찍어주고 좋습니다. 맞아, 이거 아니지. 이게 맞아, 이게 맞아. 맞아, 좋았어. 살짝 많아 보였는데 또다시 여기 있는 타우렌 각성이 힘을 내줬네요. 좋습니다. 공속은 괜찮고 먼저 타우렌을 먼저 각성을 다 찍은 다음에 그 다음 공속, 그 다음에 사업도 해야겠네. 아니, 그 전에 레이더를 먼저 찍자. 레이더를 여기다 먼저 찍자. 좋았어. 쳐줬고 오케이 찍어주고. 그 다음 공중인데 이것도 손쉽게 먹을 수 있겠지? 오케이. 잡는 도중에 업그레이드하는 여유까지 보이고 나이스 좋고. 잠깐만, 무서운데 이거? 아, 왜 이렇게 무섭지? 아, 여유 부리면 안되겠다. 나이스 좋고 나이스. 그렇지. 잡아줄 수 있나? 제발. 나이스. 야, 스롤 때려. 좋았어. 나이스. 그렇지. 스타피 좋고 찍어줬고 됐다. 한 번 더 찍을까? 아, 더 찍자 그냥. 그리고 여기 있는 레이더를 계속 업하죠.
레이더 같은 경우는 무한 스턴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300, 맞지? 그 다음은 바로 찍어주고 여기 있는 타임 각성하자. 됐다. 드리드나이트까지. 이거 옛날에 그건데 그거 아닌가? 카오스에서 그거 브로켄 백작 고스킨인 것 같은데. 됐고 좋았다. 나쁘지 않고. 오케이, 마서그까지 바로 만들어주죠. 업그레이드는 됐어, 하지마 더 이상. 오, 괜찮네. 그 다음에 에밀 웜이 나오죠. 에밀 워미도 충분히 잡을 수 있는 레벨까지 도달했고 800원 됐다. 이 다음도 공중이야. 이거 위험해. 이번이 좀 센 공중이야. 32라운드의 공중은 먼저 좀 하드한 공중이에요. 근데 여기 라운드 좀 어려워요. 30라운드 이상부터는 공중 라운드가 좀 어렵습니다. 나쁘지 않고 오케이 좋았어. 할만할 것 같지? 나쁘지 않고 오케이 좋았어. 나이스. 괜찮은데? 가능할까 이거? 그렇지, 좋았어. 독딜 주고 나이스 좋고. 그렇지, 이거거든. 좋았어. 그럼 바로 타워를 먼저 각성을 합니다. 오케이. 지상은 절대 못오네 이거. 공중 먹을 수 있네. 그렇다면 바로 한번 여기서 공속업 해주고. 돈이 없네. 1300 되면 바로 해주자. 더 이상 돈을 쓸 데가 없습니다. 원래는 여기서 인구수를 아니다, 해줄까? 한번 해줄까? 해주자. 옥 한번 지어주자. 원래 안 짓는데 잘. 여기서 좀 예쁘게 지어야겠다. 그런트, 그런트, 오케이. 그런트까지 지어주고 됐다. 지어줬고 사거리 해주고. 괜히 지었나 근데 이거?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 여기만 막으면 되는데 여기만. 여기가 진짜 굉장히 무서운 라운드예요. 이쪽이. 다른 라운드는 뭐 모르겠는데 이번 라운드는 좀 무서운데. 오, 여기서 되나? 나이스, 그렇지. 좋았어, 나이스. 오, 좋았다, 다행이다. 겨우 막았네 이거. 자, 2번에서 해주고 3번으로 가고. 오케이, 좋았어. 잠깐만 대기. 먼저 여기 있는 페로프 그런트를 업시키자. 이거 안 뚫립니다. 바로 여기 있는 스롤이 무시무시한 데미지로 잡을 수 있겠죠? 좋습니다. 페로프 그런트까지 만들어주고 여기 있는 오크버로는 인구수를 3 증가시켜줍니다. 3. 타우렌까지 지어주고. 오케이. 하우스킹. 오, 무시무시한데. 4000들 좋고. 나이스. 뭐야 이거. 됐다. 타우렌 지어졌다. 됐다. 이제 끝이야. 바로 사거리 up 시켜주고 나머지는 그냥 공속하고 사거리 좀 up 시킬게요. 그래도 깰 것 같은데. 인페르노킹 무시무시한데. 오, 하지만 역시 야, 너무 세다. 근데 타로엔 각성 critical, 독 데미지, pulverize는 통하나 이거 모르겠고, javelin이 5개예요. 총 5개의 multi-shot을 가지고 있습니다. 맞지? 맞아. 그 다음에 King of Demon인데 얘도 무시 못하는 정말로 무시무시한 그런 라운드예요. 하지만 지상 라운드는 근데 다 잡는 것 같다. 오크가 확실히 human보다는 훨씬 더 괜찮네요. 타워는 human이 제일 안 좋고. 어디 가려고 아저씨. 가지마. 독 묻어야지. Nice. 그렇지. 어디 가려고. 안되지. 느리느리 빔 좋고. 가지마. 안되겠다. 나의 길막을 좀 보여줘야겠어. 어딨어. 좋고. 안 오네. 좋았다. 바로 여기서 공속 사거리 up 시켜주고. 이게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오케이. 타다니트 계열인 오크 앞에서는 이 백절의 체력도 아머가 1000인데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겠죠. 좋습니다. 그리고 오, 체력이 50만인데 많은데 여기 있는 것도 와, 바로 마소그 때려줘. 무한 stun으로 잠재워야지. stun이에요 여러분들. 이것 때문에 바로 마소그 하나 지어줬습니다. 안 지어도 깼겠지만 또 예쁜 아이를 볼 수 있었고, 자, 그렇다면 바로 녹화를 종료하죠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끝.